최고의 화질과 선명한 디테일을 경험하고 싶다면 이 UHD 4K 모니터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 81cm, 32인치 의 넓은 화면은 작업과 엔터테인먼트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3840x2160의 고해상도와 sRGB 99% 색표현력으로 생생하고 자연스러운 색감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조화를 이루며 얇은 베젤로 더욱 넓은 화면을 느낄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응답속도 5m초와 60Hz 주사율은 게임이나 영상 감상 시 끊김없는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하며 HDR10 지원으로 더욱 생생한 영상 경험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화질과 디자인, 성능 모두에 만족하며 빠른 배송과 뛰어난 가성비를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눈이 편안한 화면과 뛰어난 화질 덕분에 작업 효율이 높아지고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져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사용자 중심의 성능으로 UHD 모니터 시장에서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